굉장히 생생하게 재미있게 이렇게 말씀해 드릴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이 현장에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똑같은 정책인데 방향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진다. 즉 우리 저기 나주에 있는 SRF하고 코펜하겐에 있는 열병 발전소 똑같은 시기에 계획이 됐습니다. 하지만은 그 과정이 너무 다릅니다. 즉 코펜하겐에 있는 그 열방한 발전소는 주민들과 충분한 숙의 과정을 거쳤다. 아까 지금 나주에서 각종 일어나고 있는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 문제를 충분한 숙의 과정을 거쳐서 공장을 건립했고, 나주는 뭐 정책적인 판단에서 뭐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 나주는 공장을 짓고 나서 그 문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주도 지금 뭐 일부 이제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 과정에서 우리 나주 사람들은, 나주 시민들은 너무나 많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너무나 주민들은 서로 간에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거기에서 느꼈던 것은 정말 어떤 정책을 할 때 충분하게 주민들과 숙의 과정을 거치면은 훨씬 더 빠른 결과는 훨씬 더 빨라질 수 있다. 그런 어떤 제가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주에도 각종 현안 사업에 주민들의 갈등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런 것들을 그 과정에서 주민들 충분한 숙의 과정을 거치면은 정말 문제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더불어서 제가 유럽에 가기는 저희들이 쉽지는 않습니다. 아까 여기에 저기 나성희 국장님 또 김광현 의원님께서 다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저희들 유럽을 저 혼자 가라면 솔직히 못 가겠습니다. 하지만은 의원님들 함께해서 정말 좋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우리 김광재 의원님께서 처음부터 계획을 다 짜셨어요. 그래서 오, 형 어떻게 이렇게 다 해? 라고 했었고, 또 그런 과정에서 비용이 너무 많이 추가된다고 해서 이거 하나 빼자. 쉽게 말해 통역 빼자. 통역은 당신이 하겠다. 두 번째로 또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 저기 이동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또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 홍영수 의원님께서 우리 아까 이야기했듯이 IT가 굉장히 강하니까 내가 운전하겠어. 직접 운전하겠어. 라고 이야기해서 비용들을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저희들이 현장에서 갔다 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주시에도 충분하게 주민 숙의 과정을 통해서 정책 결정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